오늘 우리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 신약의 말씀 마가복음 제십 장 삼십오에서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칠십이 쪽경에 있는 마가복음 제십 장 삼십오에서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합니다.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자신을 지식 생태학자라고 소개하는 한양대학교 소속 김태환 교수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가 쓴 저서 중에 재밌는 제목을 가진 책이 있습니다. 책 제목이 이런 사람 만나지 마세요입니다. 이 책에는 반드시 남에게 피해를 주는 기피 대상 인물이 나옵니다. 총 열 가지 유형 중에 제 두 번째부터 마지막 열 번째까지를 제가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필요할 때만 구하는 사람, 나뿐인 사람, 삼백육십오 일 자기를 과시하는 사람, 많은 문 중에서 말문을 막는 사람, 과거로 향하는 꼰대인 사람, 감탄을 잃은 사람, 책을 읽지 않고 책을 잡히는 사람, 단점만 지적하느라 장점을 볼 시간이 없는 사람, 그리고 마지막 열 번째는 대접받고 은혜를 저버리는 사람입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제 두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 중에 제일 공감 가는 유형이 몇 번입니까? 롯데타워 브이아이피 레스토랑에서 공짜로 밥을 사준다고 해도 절대로 같이 밥을 먹고 싶지 않은 사람, 같이 먹었다가는 체할 것 같은 사람, 위 아홉 가지 유형 중에서 어느 것이라고 여러분은 생각하십니까? 그렇다고 하여 저를 바라보시면서 생각하지는 말아주세요. 앞에서 이런 사람 만나지 마세요의 총 열 가지 유형 중에 아홉 가지를 제가 말씀드렸으니 이제 남은 한 가지를 소개해드릴 차례입니다. 대망의 일 순위는 바로 귀 막힌 사람입니다. 사람의 신체 기관의 이목구비 중에 귀, 이, 이 귀를 다른 사람 앞에서 일방적으로 닫아버리는 사람입니다. 이 책을 쓴 김 교수는 우리가 피해야 할 사람의 열 가지 유형 중에 귀가 막힌 사람을 제일 먼저 소개했습니다. 귀를 닫아버린 사람들과는 원활한 대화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일방적으로 어떤 모임이나 자리에서 말의 주도권을 자신들이 독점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틈을 노려서 내가 뭔가를 말해보려고 하면 마치 농구 시합에서 다른 팀 선수가 갖고 있는 공을 잽싸게 빼앗아 가듯이 내가 잠시 숨을 쉬는 틈을 못 참고 그들은 다시금 본인의 이야기를 끼워놓고 풀어내기 시작합니다. 이런 유형의 분들과 함께 모임을 가지고 마치고 나서 집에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즘 방송에서 쓰는 표현을 사용해 보자면 우리 귀에서 피가 날지 모릅니다. 이처럼 귀가 막힌 사람의 특징은 남에게는 귀를 열라고 강요하면서도 정작 자기의 귀는 닫는다는 점에 있습니다. 그런데 김 교수는 여기 한 가지를 덧붙입니다. 귀를 닫고 듣지 않는 사람은 상대가 무슨 이야기를 해도 이미 자기 안에 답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이지요.
그러니 이분들과는 대화와 타협의 과정을 밟아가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귀가 막힌 사람에게는 이미 자신만의 확고한 답을 갖고 있기 때문이지요. 무조건 내 생각만이 옳고 다른 사람의 생각은 무조건 틀리다고 하는 확신을 저들은 갖고서 누군가를 만납니다. 그런 분들과 대화하다 보면 우리는 일방적으로 저 사람에게 강요를 받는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마음이 불편합니다. 게다가 그들이 나를 무시하고 있다, 나를 깔보고 있다라는 생각마저 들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의 유형 중에 제 첫 번째 귀가 막힌 사람은 본인의 귀만 닫아버린 사람이 아니라 자기 마음도 남 앞에서 꽁꽁 닫아버린 사람임에 틀림없습니다. 김 교수는 우리가 입으로 한 가지를 말할 때 이 귀로는 두 가지를 듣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제안합니다. 이러한 제안은 나와 누군가의 대화 속에서 나만 옳은 생각을 하고 있고 저 사람은 틀리니 당신은 무조건 내 말을, 내 생각을 따라야 하오 하면서 자신의 귀와 마음을 열고 다른 그런 생각들을 버리고 이제는 자신의 귀와 마음을 열고서 다른 이들의 말과 생각을 경청하라는 제안이 아니었을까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에서도 이른바 귀가 닫힌 사람, 마음이 닫힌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특히 삼십오 절에 나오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그리고 그의 형제 요한입니다. 참고로 여기서 야고보는 우리가 지난 구월 한 달 동안 묵상한 신약의 책 야고보서를 쓴 사람이 아닙니다. 그 책의 저자는 예수님의 친동생 중 한 명인 야고보였지요. 자, 우리 삼십오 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세베대의 아들들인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께 다가와서 말하였다. 선생님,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에 예수님은 내가 자네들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나 라고 되물으시지요. 그러자 야고보와 요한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주님께서 영광 받으실 때에 우리 중 한 명은 선생님 오른편에, 다른 한 명은 주님의 왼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방금 두 사람의 요청은 요즘 말로 하면 인사청탁을 예수님께 대놓고 한 것입니다. 오늘 읽은 단락 바로 전에 있는 삼십이 절을 보시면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중이었습니다. 마치 구약에서 모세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도자가 되어 이끌어 가시듯이 예수님은 따르는 무리의 맨 선두에 서시고는 예루살렘으로 그들을 이끌고 올라가고 계시는 중이었습니다. 인사청탁을 한 두 사람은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이유를 오로지 정치적으로만 판단했습니다. 주전 육십삼 년부터 예루살렘과 유대 땅은 로마 제국의 속주로 편입되어 있었습니다. 로마사 책들을 보면 옥타비아누스가 황제로 즉위한 주전 이십칠 년부터 주전, 아, 주후 백팔십 년까지의 시기를 팍스 로마나라고 부릅니다. 이 기간 동안에는 적어도 로마 제국이 비교적 안정과 평화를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로마 제국의 통치와 지배를 받는 나라와 민족으로서는 그 시기가 평화의 시기였을까요? 그 시기 동안 로마 제국, 제국이 누렸다라고 자부하는 평화는 로마 군인과 정치인들이 속주와 식민지 사람들을 군홧발로 찍어 누르고 세금을 강탈하면서 얻어낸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오늘 말씀 사십이 절도 이 상황을 반영을 합니다. 오늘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서둘러 올라가시려는 이유가 예루살렘에 위치한 로마 총독부를 접수하기 위해서라고 간주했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기적들을 볼 때에 두 사람은 예수님께서 로마 식민지가 되어서 고통받는 유대 땅과 우리 동포들에게 자유와 독립을 회복시켜 주시고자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가 분명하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구약 사사기에서 미디안으로부터 고통받는 이스라엘을 위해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보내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니 두 사람은 예상하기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자마자 로마 총독부 군사들과 예수님이 준비한 병사들 사이에 큰 전투가 시작될 것이고 그 전투는 예수님 쪽이 승리할 것이다 라고 그들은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올해 노벨 문학상을 우리나라 작가로는, 작가로는 최초로 한강씨가 받은 것에 감동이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출판사와 인쇄소 모두 즐거운 비명을 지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신문을 보니 이번에 누가 노벨상을 받을 것인가를 두고서 도박사들이 베팅을 했다고 합니다. 사전에. 월드컵 축구 우승을 어느 국가가 할 것인가를 놓고 베팅을 했다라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어도 노벨상을 두고서 도박사들이 돈을 걸었다라는 것은 이번에 처음 들어봅니다. 도박사들의 대부분은 중국의 어떤 작가에게 베팅을 했고 한강 작가에게 돈을 건 도박사는 없지는 않았으나 상대적으로 소수였다고 합니다. 그러니 한강 작가에게 돈을 건 사람은 자기가 건 돈의 서른세 배를, 삼십삼 배를 벌었다고 합니다. 어쩌면 인사청탁을 했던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도 도박사들처럼 예수님의 승리에 자기의 돈을 건 사람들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죠. 어찌 돈뿐이겠습니까? 예수님이 이뤄놓으실 미래에 본인들의 인생을 모두 갈아 넣듯이 송두리째 걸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예상처럼 예수님께서 로마 황제가 파견한 빌라도와 그의 로마 군사들을 모두 쫓아내고 또한 저들 로마 제국에 아부하며 자신들의 권력을 누려왔던 헤롯 가문의 후손들을 처형시키고는 이스라엘의 자주 독립 왕국이 시작되었음을 선포하실 때에 본인들을 왕이 되실 예수님의 좌우 옆자리에 앉혀달라는 것입니다. 우의정, 좌의정 같은 높은 직위를 미리 이곳에서 약속해달라고 청탁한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은 두 사람에게 물으십니다. 내가 마시는 잔을 두 사람이 정말 마실 수 있고 내가 받는 세례를 두 사람이 받을 수 있는가? 그러자 두 사람은 한치의 주저함도 없이 대답을 하지요. 예, 마실 수 있습니다. 예, 받을 수 있습니다. 그들이 대놓고 청탁을 하자 제자들 중 나머지 열 명이 두 사람을 향해 분통을 터뜨립니다. 무슨 말을 하면서 야고보와 요한에게 나머지 열 명은 화를 냈을까요? 생각할수록 기분 나쁘네. 야, 이 사람들아, 우리가 능력이 너네들보다 없어서 예수님께 지금까지 자리 청탁 안 한 줄 알아? 너네들이 좌의정 여의정이면 나는 국무총리에 올라야 한다 라고 소리치며 두 사람의 멱살을 붙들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앞에서 우리가 피해야 할 사람 중에 제일 첫 번째 유형이 귀가 막힌 사람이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예수님께 높은 자리를 미리 내정해 달라고 청탁하는 야고보와 요한이야말로 귀가 막힌 사람이다라고 우리 성도님들께 말씀드렸습니다. 나머지 열 명의 제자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저의 이러한 생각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임 목사님, 목사님은 두 사람을 너무 나쁘게만 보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에게 아니면 지금의 도박사들에게 로마 제국과 예수님 두 사이에 한쪽을 택하라 한다면 대다수가 힘이 센 로마 제국의 편에 설 겁니다. 그들에게 도박 베팅을 할 겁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의 승리를 확신하고서 예수님 편에 서겠다라고 공개적으로 선언한 두 사람이 참으로 멋있지 않습니까? 이 두 사람의 용기를 칭찬하고 본받자고 말하기는커녕 뭐라고요? 두 사람이 귀가 막힌 사람이라고요? 나는요, 목사님의 말을 들으면서 오히려 기가 막혀요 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왜 야고보와 요한 그리고 예수님의 나머지 제자들도 귀가 막힌 사람이다라고 저는 생각할까요? 그 이유는 저들이 예수님의 이야기에는 귀를 닫고 자기네들만의 이야기만 예수께 쏟아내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의 말을 듣지 않으려고 했고 예수님의 말을 중간에 끊고자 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통해 본인들이 성취하고 싶은 미래와 꿈들, 소망, 욕심, 욕망들을 이뤄내기를 희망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입을 꽁꽁 잠궈놓고 싶어 했고 오로지 본인의 바램과 말들만을 예수께서 경청하여 성취해 주시고 자신들의 뜻대로 예수가 움직여 가주시기를 요청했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입장에서 잔이란 고난을 뜻합니다. 또한 예수님이 언급하신 세례는 무언가에 압도당함이요 물과 같은 어떤 것에 깊이 잠기게 되는 것을 암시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두 사람에게 너희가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실 수 있는가라는 질문은 다음과 같이 바꿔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내가 앞으로 당할 십자가 처형과 같은 고난의 잔을 두 사람은 마실 수 있습니까? 여러분도 나를 향해, 나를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라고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인도하심에 온전히 압도당하고 그 하나님의 영에 온전히 잠기게 될 자신이 있습니까?
그러나 두 사람은 예수께서 염두에 두고 계신 잔과 세례를 전혀 엉뚱한 방향으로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열두 명의 제자들 중에 제일 높은 자리에 앉기 위해서 잠시 거쳐야 할 장애물 정도로 이해한 것입니다. 유대 땅의 새로운 왕이 되실 예수님이 정치서열 넘버 원이라면 number two, number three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그들이 꼭 거쳐야 할 시험 정도로만 잔과 세례를 간주해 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물론이요, 나머지 열 명의 제자들이 자신들의 귀와 마음을 꽁꽁 닫고서 듣지 않으려 했던 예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오늘 사십오 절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은 많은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 치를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내주시고자 예루살렘을 향해 지금 올라가는 중이었습니다. 반면 그의 제자들은 모든 사람을 통치하고 남들에게 존경받고 인사받는 주인이요 고관이 되고 싶어서 예수님을 뒤따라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고자 이 땅에 오셨음을 보이시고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하지만 그의 제자들은 모든 이들에게 섬김을 받고 남들에게 인사를 받는 위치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자 합니다. 오늘 제자들의 마음과 이러한 태도가 저와 여러분의 마음 속에는 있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예수 믿고 천국 가기 위함 때문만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에게 물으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마셨던 잔을 우리도 마시고 예수님께서 받으셨던 그 세례를 저와 여러분도 바꿔서 예수님을 뒤따라가는 삶이 없다고 한다면 그것은 진정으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 처형을 받으셨으니 예수께서 받으신 고난의 잔을 나도 마신다라는 것을 필리핀에서 지금도 행해지는 고난주간의 금요일이 되면 십자가에 실제로 못 박히는 체험에 저와 여러분이 참여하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뜻에 붙잡힌 바 되고 성령의 감동받아 살아가고자 지금 하는 일 모두 뒤로 밀어두고 가정이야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그저 교회 일과 오로지 예배드림을 제일 일순위로 생각하고 살라는 분들의 말에 혹하지 마십시오. 교회에서 계획한 일에 특히 담임 목사가 제안했던 사업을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명령인 양 포장하며 성도의 현재 경제적인 형편이 어려운데도 헌금 약정을 부추기고 강요하는 것에 성도들께서 동참하심이 주님이 받으신 세례를 나도 또한 받는 것이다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한 사람이라면 그 사람에게서 적어도 예수님의 다음과 같은 모습이 보여져야 합니다. 나는 남에게 섬기려는 사람인가? 아니면 섬김 받기를 좋아하는 사람인가 말이죠. 제가 전에 있었던 교회에 어떤 권사님은 저를 보기만 하면 늘 안타까운 표정을 짓습니다. 아이고, 우리 목사님 키가 조금만 컸다면 큰 교회로 청빙받아 갔을 텐데 아쉽네, 아쉬워, 작은 키가 라고 말씀하곤 하셨습니다. 엊그제도 제 큰아들이 어, 아빠가 나보다 작네 하면서 갔습니다. 물론 그 권사님이 저를 정말로 아끼셔서 하시는 말씀이겠지요. 그런데 다른 것은 몰라도 그 권사님의 기도 중 한 가지가 분명히 응답을 받았습니다. 혹시 제 키가 커서 그런가요? 아닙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일 주일 오후 예배 때 설교를 하게 해주시고 그해 십이월 저를 청빙해 주신 교회가 참으로 큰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그 교회 이름이요, 바로 홍성군 서부면 이호리 백팔십 다시 이 번지에 위치한 서부교회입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일이지 않습니까? 내일 모레 화요일이 되면 정확히 제가 이곳에 온 지 만 칠 년이 딱 됩니다. 시간이 훌쩍 갔죠. 많은 이들이 교인 수가 이천 명, 삼천 명, 뭐 만 명 넘어가는 교회를 우리가 흔히들 대형 교회라고 부릅니다. 큰 교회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제가 우리 서부교회를 큰 교회요, 참 교회라고 여기는 이유는 우리 교회는 예수께서 보여주신 섬김과 사랑이 무엇인지를 자신들의 삶을 통해 표현해 주시는 장로님들과 권사님 그리고 집사님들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말하며 또한 예수님 사랑한다고 말하는 성도들은 참으로 많습니다. 하지만 감히 말씀드리건대 우리 서부교회 성도님들만큼 예수님의 섬김을 또 예수님의 헌신을 예수님의 그 진실하심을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가정과 직장에서도 표현하시려는 분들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이렇게 좋은 교회, 이렇게 큰 교회에 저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께서 보여주시는 그 사랑과 섬김의 본을 늘 저도 제 삶에 새기며 저도 늘 우리 성도님들을 섬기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으로도 저는 물론이고 우리 서부교회 모든 분들이 매 순간마다 우리의 귀와 마음을 열어 예수님 말씀 듣기를 원하며 주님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섬김과 또 주님 닮아감이 누군가를 전도하기 위해, 누군가를 이 자리에 앉히기 위해서가 아니라, 아니요, 우리는 예수님의 참된 제자요 또 참된 교회가 되고 싶은 마음에 나도 또한 예수님 닮아가려고 그렇게 말하며 그렇게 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티비 씨에프, 라디오 씨엠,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일 등 제품을 이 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